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안녕 Jennifer, 너 다음 주 금요일에 떠나지? 그렇지? 짐은 다 쌌니? 이 말은 Hey Jennifer, you are leaving next Friday, right? Did you finish packing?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Jennifer, Hi Jennifer, Hello Jennifer 또는 Hey Jennifer, Hey 이렇게 불러도 되겠죠. Hey Jennifer, 너 다음 주 금요일에 떠나지, 그렇지? 너는 떠난다 이렇게 되겠죠. 주어 동사는 너는 떠난다. 그래서 you leave. 네, 그냥 이렇게 쓰면 그냥 현재 시제입니다. 너는 떠난다. 그런데 우리말로는 그냥 너는 떠난다, 떠나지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미래죠. 이번 다음 주 금요일에 떠나는 건 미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조동사 will, you will leave 이렇게 쓰셔도 괜찮겠지만 가까운 미래, 미리 예정되어 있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땐 will보다도 현재 진행 시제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you are leaving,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현재 진행 시제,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는 현재 진행 시제가 가까운 미래, 예정되어 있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도 자주 사용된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you are leaving, you are를 줄이면 you are leaving, 너는 떠날 예정이다. 언제 떠납니까? 다음 주 금요일에. Next Friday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You are leaving next Friday. 그 다음 그렇지 이렇게 확인차 되묻는 건 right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You are leaving next Friday, right? 또는 여기 비동사를 썼으니까 you are 비동사를 사용했으니까 aren't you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겠습니다. Aren't you? 네. 그 다음 짐은 다 쌌니? 이 말은 너는 짐을 싸는 것을 끝냈니? 이런 말이죠. 그래서 did you finish? 너는 끝냈니? 뭘 끝냈냐는 말입니까? 짐 싸는 것을. Packing. Pack이라는 말이 짐을 싸다. 동명사로 바꿔서 Did you finish packing? 너는 짐 싸는 것을 끝마쳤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안녕 마이크. 짐은 어젯밤에 다 쌌고 이제 내 모든 짐들을 발송하려고 해. 이 말은 Hi Mike, I finished packing last night and now I'm about to ship all my luggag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마이크. Hi Mike. 이렇게 말하면 될 거고, 그 다음 짐은 어젯밤에 다 쌌고, 이 말은 짐은 어젯밤에 다 쌌다 그리고 이런 말이죠. 그래서 주어는 나는 어제 짐을 다 쌌다. 이 말은 I finished packing last night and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나는 끝마쳤다 짐 싸는 것을 어젯밤에 그리고 and. 그 다음 이제 내 모든 짐들을 발송하려고 한다. 네, 발송하려고 한다. 이게 동사고 주어는 역시 나죠, 나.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나는 발송하려고 한다. 이 말은 I am about to shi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영어로 be about to 부정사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막 뭐뭐 하려고 한다 이런 말입니다. Be about to 부정사, 이제 막 뭐뭐 하려고 한다. 그래서 I am about to ship. Ship 이라고 하는 단어가 명사로는 배라는 뜻이지만 동사로 쓰이면 물건을 보내다, 발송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I am about to ship. 나는 이제 막 발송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거 I am을 줄이면 I'm about to ship. 나는 발송하려고 해. 뭘 발송하려고 합니까? 이제 남아있는 말들은 이제 나의 모든 짐들을, 네, 이제, 지금 이 말은 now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내 모든 짐들을 Now I'm about to ship all my luggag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luggage라고 하는 게 짐, 수화물 이런 뜻이죠. So I finished packing last night and now I'm about to ship all my luggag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 원한다면 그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이 말은 I have a friend who works at a shipping company. I can ask him for help if you wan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 친구가 있다. 이 말은 나는 친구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I have a friend. 나는 친구 한 명을 가지고 있다. 다음 남아있는 말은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이제 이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이란 말이 친구를 꾸며주도록 말씀하시면 되겠죠. 일단 운송회사에서 일한다 라는 말은 works at a shipping company. 네, shipping company가 운송회사라는 말이죠. 그래서 works at a shipping company, 운송회사에서 일한다. 그런데 우리가 하려는 말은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친구, 이 앞에 있는 a friend라는 단어를 꾸며줘야 됩니다. 그럴 땐 지금 이 works 앞에다가 관계대명사 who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그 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왜 이렇게 되는 것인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문장은 I have a friend, 나는 친구 한 명이 있다. 이 말과 He works at a shipping company, 그는 운송회사에서 일한다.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쳐준 것입니다. 네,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관계대명사인데요. 이 관계대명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두 문장에서 같은 대상을 지칭하는 말을 찾아야 합니다. 네, 여기서는 a friend와 그 두 번째 문장의 he가 같은 사람이죠. 네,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A friend와 he가 이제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중에서 뒤에 나온 대명사 he를 지워줍니다. 네, 요 he를 이제 삭제를 해주고 요 he는 사람이면서 지금 이 문장에 주어죠. 그럴 땐 관계대명사 뭘 써야 될까요? 네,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그 앞에 있는 그 선행사, 요 a friend를 선행사라고 하죠. 요 선행사가 사람일 경우에는 이제 주격, 소유격, 목적격, who, whose, whom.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에는 which, whose, which.
사람, 동물, 사물 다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that인데 소유격은 없고 주격과 목적격 모두 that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삭제하려고 하는 요 he가 사람이면서 이 문장 내에서 주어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who 또는 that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he를 삭제를 하고 대신 who나 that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works at a shipping company. 네, 여기까지 했죠. 이제 그 다음에 요 who부터 company까지를 앞에 있는 a friend 뒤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주시면 I have a friend. 나는 친구가 있다. 어떤 친구냐? Who works at a shipping company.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친구. 요 who가 관계대명사로서 두 문장을 하나로 연결해 주면서 그 대명사 he 역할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관계, 두 문장을 하나로 합쳐준다. 그러면서 대명사 역할까지 한다. 그래서 이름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관계대명사 심심치 않게 자주 이제 사용하는 표현이므로 잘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나는 운송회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어. I have a friend who works at a shipping company. 그 다음 원한다면 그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요청할 수 있어. 이게 동사고 주어는 나죠. 나. 나는 요청할 수 있다. I can ask. Ask가 물어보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 부탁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 뭘 요청합니까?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Him for hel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Ask A for B 이렇게 말씀하시면 A에게 B를 요청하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I can ask him for help. 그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남아있는 말은 원한다면. 원한다면이란 말은 네가 원한다면, if you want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I can ask him for help if you wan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괜찮아. 그건 나의 삼촌께서 이미 도와주고 계셔. 이 말은 That's okay. My uncle is already helping me with tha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 이 말은 영어로 That's ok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That's okay는 상대방이 미안하다고 할 때 자주 하는 표현이죠. 근데 여기서는 상대방이 도와준다고 했는데 아, 괜찮다, 안 도와줘도 된다 이런 의미로 That's okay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 나의 삼촌께서 이미 도와주고 계신다. 이게 주어 동사죠. 나의 삼촌께서 도와주고 계신다. 이 말은 My uncle is already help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My uncle is already helping. 이미 도와주고 계신다. 그 다음 그건 이란 말. 이제 그것을 도와주고 계신다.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우리 삼촌이 이미 그것을 도와주고 계신다. 네, 그냥 it 하셔도 되겠지만 네, 이렇게 표현하셔도 괜찮습니다. Me with that. 네. 그래서 help A with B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A가 B 하는 걸 돕다 이런 말입니다. My uncle is already helping me with that. 내가 그것, 여기서 that은 보통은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물건, 저것 이렇게 지시를 할 때는 멀리 떨어진 사물을 지칭할 때 사용되지만 지금 여기서는 상대방이 말했던 것, 상대방이 좀 전에 말했던 것을 가리킬 때도 대명사 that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네가 방금 말한 것, 그 운송회사 일, 그것을 도와주고 계신다. My uncle is already helping me with that. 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잘 됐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이 말은 That's good. Well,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you with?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됐다. 이 말은 That's good. 그냥 good 하셔도 되고 That's good. 그래, 그거 잘 됐네. 그 다음 뭐뭐가 있을까? 뭐뭐가 있을까? 이 말은 네, 영어에서 뭐뭐가 있다 라는 말은 there is 또는 there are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의문문이니까 well is there 뭐뭐가 있니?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Is there? 뭐뭐가 있을까? 남아있는 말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말이니까 이 말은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Anything I can help you with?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s there anything? 그 어떤 것이 있을까? 어떤 것이냐? I can help you with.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을까? 네. 이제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요 anything과 지금 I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사실 이렇게 두 문장, Is there anything? 그 어떤 것이 있을까? 이 말과 I can help you with it. Help A with B 라고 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가 B 하는 걸 돕다 이런 말입니다. 네가 그것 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이 두 문장이 관계대명사로 연결이 된 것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하려면 이 두 문장에서 같은 대상을 지칭하는 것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anything과 it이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죠. 어떤 것이 있니? 내가 그것을 도와줄 수 있다. 내가 네가 그거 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anything과 it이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상을 찾았으면 대명사, 그 뒤에 나와 있는 it, 요 대명사를 지워주셔야 됩니다. 네, 삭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워주시기 전에 요 it은 지금 사물이죠? 사람이 아니죠. 사물이면서 전치사 with의 목적어입니다. 사물이면서 목적격. 그럼 관계대명사 무엇을 써야 될까요? 네, 다시 표를 보시면 이제 사물이면서 목적격일 때는 네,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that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it을 삭제를 하고 이 문장 맨 앞에다가 which나 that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한번 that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요 it을 삭제하고 이 문장 맨 앞에다가 관계대명사 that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that I can help you with 이 문장을 anything, 그 앞문장에 있던 anything 뒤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s there anything that I can help you with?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이 that은 with 뒤에 있던 it을 이제 삭제를 하고 that을 넣은 거죠. 그래서 이거 목적격이라고 했습니다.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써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that을 생략을 해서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you with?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있을까? Well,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you with? 요 anything과 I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친구가 멀리 이제 집을 떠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다른 친구가 뭘 도와줄 게 없는지 물어보는 그런 대화 내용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은 관계대명사가 두 차례 등장을 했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 말할 것을 한 번에 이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굉장히 유용한 표현입니다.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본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서 충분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말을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 많이 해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이 다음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